대표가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짧게 끊었는데, 안철수 대표가 자신을 비판한 중진 의원에게 사실상 당을 나가라 뭐 이런 공방이 오가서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당사자를 직접 모셨습니다. 국민의당 유성엽 의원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전화로 하려고 했는데 직접 나오셔가지고 매우 감사합니다.
예.
<laughs>
사실 뭐 당사자를 좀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좀 이렇게 또 당내 또 뭐 제 우물에 침뱉기 격이 돼서 좀 거북살스러웠습니다만 또 이마저도 이렇게 보고 말씀을 나눠야 좀 정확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애초에 시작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사실은 저도 우리 그 내부망이죠.
예.
우리 그 거기에 가입되어 있는 거기에다가 이제 어제 정읍에서 서울로 올라오면서
아, 국민의당 의원들만 보는 내부 게시판 같은 거.
예, 거기 위원장들까지 또 포함돼서 보는 방인데 그것이 왜 외부로 이렇게 유출돼 가지고 그 오늘 아침에 제가 여기를 또 불려나와야 되고 하는지 참
예. 예. 뭐 어떤 내용을 올리셨어요, 그때?
쉽게 말하면은 그동안에 그 당 1년에 운영하는 과정이 대단히 그 미숙하고 부족했다.
예. 예.
또 특히 그렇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미수가 부족했다는 겁니까? 특정해서. 예.
특히 그 독일에 가서 한 발언 같은 경우는 아주 잘못된 발언 아니냐. 이제 이런 것을 지적해서 안철수 대표가 좀 보다 더 좀 제대로 좀 상황을 인식하고 해서 좀 분발했으면 쓰겠다 해서 물론 뭐 중대한 결단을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은 뭐 중대한 결단이라는 것이 통상적으로 받아들이는 뭐 그런 의미로 안정돼서 했던 것은 아닌데 거기에 좀 발끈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쓰겠다.
제가 보니까.
<laughs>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했으면 쓰겠다고요?
저는 중대한 그 결단, 어제 정확한 표현을 넣으면은 지금이라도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 중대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중대한 결단을. 예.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중대한 결단이 필요하다가 아니라 중대한 결단을 했으면 쓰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예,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예, 중대한 결단이 필요하다.
예.
예.
여기서 중대한 결단이라는 건 사퇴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저는 뭐 그 사퇴까지 염두에 두고 그런 말한 건 아니고 그건 진도가 좀 너무 많이 나간 이야기고,
그러면 그거 왜 중대한 결단은 뭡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그 당의 이를테면은 이제 독일에서의 그 복수 발언, 적폐청산이 복수라는 이런 표현, 이제 이런 표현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최근에 문제였지만은 그 전에 뭐 지역위원장을 당헌이나 당규의 근거도 없이 일괄 사퇴하라든지 또 뭐 되지도 않을 바른정당과 통합 가지고 당의 분란을 일으켰잖아요.
예. 예. 아, 적폐 청산이 복수다. 예. 일거 사퇴하게라든가, 예. 예.
지금 분열될 것이 뻔히 예상되는 가운데 실제 어제 그제 분열이 되지 않았습니까? 9명이 나갔는데.
네. 바른정당에.
또 뭐 최근에 와서는 각 시도당의 사무처장을 중앙당에서 다 내려보내겠다.
네.
또 뭐 이게 또 원칙도 없어요. 어디는 뭐 당무사무처장, 어디는 뭐 정무사무처장으로 전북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어디는 뭐 그냥 그대로 사무처장만 또 교체하는 이런 결과고. 그래서 이런저런 걸 보면은 좀 당이 너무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운영 방식이 문제가 많다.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제대로 인식을 하고 좀 바로잡고 나가라 이런 의미죠.
큰 결단은 그런 의미입니까?
바로잡고 나가라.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그 문제에 대해서 아마 본인은 이것이 뭘 잘못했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걸 제대로 좀 인식을 하고 분명하게 바로 잡자. 이 의미가 이제 중대한 결단을 하라는 제 뜻이었습니다. 당초의 뜻이.
그 중대한 결단 단어가 이제 당대표직을 내려놓으라고 이해가 된 것 같은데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저도 보는 것이 이제 보도된 그 쓰신 글을 보면 당대표 출마하는 것도 비정상이고 비정상으로 출마했는데 당선된 것도 당이 비정상이다.
예. 예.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비정상적인 자격으로 출마해서 비정상적으로 당선됐으니 지금은 중대한 결단을 해서 당대표를 내려놓으시오. 이렇게 이해됐겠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그 말씀은 그때 이제 전당대회 직후 안철수 대표께서 제 방에 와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죠.
예. 예.
본인한테. 출마한 것도 비정상이었고.
아, 그때 이게 사석에서 나눈 얘기입니까, 이건?
그렇습니다. 비정상적인 출마를 통해서 당선된 것도 이 당이 비정상적이라는 거다. 그러니까 이 비정상적인 당을 정말 제대로 바로잡으려면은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좀 잘해 주었으면 쓰겠다. 이제 이런 뜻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때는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 사석에서 했던 얘기를 연장선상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신 거네요, 말하자면.
그러면 그때 이제 전당대회 직후에 이제 제 방에 왔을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제가 했는데
지금 비정상적인 상황이니 잘해달라라는 요지,
잘해달라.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중요한 과제다.
뒷부분이 있군요. 예.
그래서 여기서 중대한 결단이라는 것은 거기에 대한 인식을 다시 해달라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안 대표가 지지율도 당 지지율이 올라가지도 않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요런 말을 하니까 당대표 그만두라는 얘기로 이해가 되는 거는 좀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실제
실제 뭐 거기까지 제가 뜻을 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만은 뭐 그렇게 뭐 받아들이는 것도 또 뭐 그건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판단이겠다 싶습니다.
예, 이제는, 예.
예.
지금은요. 이제 이런 공방이 있고 나서 거꾸로 안 대표가 그러면 당신이 나가라.
예, 저는 사실은 당시 제가 어제 아침에 그 올릴 때만 해도 뭐 사퇴 이런 의미로 제가 받아들였던 것은 아니, 염두에 두었던 것은 아닌데,
당신이 나가라. 예. 사퇴하라고 한 것은 아닌데 거꾸로 되돌아온 건 당신이 나가시오.
어제 저보다 당에 있기가 불편하면 나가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경악을 했습니다.
예. 예.
이게 개인 회사의 사장도 종업원 그렇게 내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그런데 이건 지금 안철수 사당이 아니고 안철수 공당 아닙니까? 아니, 국민의당이 안철수 사당이 아니고 공당 아닙니까?
예.
그 어떻게 공당의 대표가 그 소속 당원, 더구나 현역 의원인 당원을 불편하면 나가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전히 본인이 뭘 지금 잘못 인식하고 있고 어떻게 당을 잘못 이끌어왔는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참 저는 이것은 경악스러운 일이고 대단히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제 방송에 나오셔서 이제 나가라고 하는 것에서 또 반론도 하셨으니까 안철수 대표도 당신이 먼저 나가라고 한 거 아니냐, 나보고 그만두라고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글쎄, 그 당대표가 그렇게 나오는 것은 바람직한 일은 아니고, 어떻든 저는 이 국민의당을 좀 잘 살려서 제3당을 만들어준 국민들 여망을 실현해내자. 저는 예전부터 우리 국민의당이 의석수가 당초 당선 총선 때 38석, 지금 뭐 우여곡절을 겪어서 현재 40석입니다만은 작지만 단단한 당으로 가야만이 국민의당이 우리 정치 발전을 위해서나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좀 자기 중심적으로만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좀 소통을 제대로 해가면서 당의 뜻을 한 군데로 잘 모아서 요구받는, 기대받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안 대표가 사실은 뭐 대표가 되고 나서 두 달 이내에 당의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으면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뭐 그거야 뭐 누구나 뭐 출마할 때는 뭐 내가 되어서 뭐 당 지지율 올리고 살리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지지율 뭐 그대로 뭐 떨어지거나 답보했다라고 그래서 그 물러나라는 거 아닙니다.
예.
당대표 하나한테만 달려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책임 당대표 혼자 있는 건 아니죠.
당에 대한 지지율이. 그렇기 때문인데,
예. 그러니까 그거하고는 상관없다는 얘기죠.
예, 저는 어제 그 회신 내용 중에서도 분명히 독일에서 서로들 때려잡느라고 뭐 정신들이 없다.
예. 예, 예.
또 복수하려고 정권을 잡냐라고 이야기를 해서 적폐청산을 지금 복수라는 걸로 받고 때려잡는 걸로 그렇게 어떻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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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예. 예, 예.
물론 취지야 미래를 위해서 뭐 기술혁명을 열심히 해나가야지 그렇게 싸워서 되겠냐라는 뜻이었겠지만은, 그러면은 그걸 해명을 제대로 해야지.
예.
정치 기술로서의 적폐청산을 반대했던 것이지 적폐청산 자체를 반대한 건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
이건 우리 국민들 보고 또는 우리 당원들 보고 너희들이 좀 잘 알아서 나를 이렇게 이해해 줘야지. 차라리 좀 거기 가서 미래를 강조하다 보니까 기술혁명을 강조하다 보니까 좀 말이 잘 못 나갔다. 좀 오해가 들 수 있게끔 나간 점에 대해서 내가 분명히 사과하고 바로잡겠다.
예.
이게 당당하고 떳떳한 태도지 적폐청산을 정치 기술로서의 적폐청산을 반대했던 것이다. 이렇게 변명하고 나오는 것은 저는 솔직하지 못한 태도고 바람직하지 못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안철수 대표는 지금 그러면 당대표로서 국민의당을 이끌 만한 역량이 안 됩니까?
저는 자격이 아직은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관두란 얘기잖아요. 예.
본인이 더 분발해야죠. 그러니까 더 분발해야 되죠. 예.
특히 뭐가 부족합니까?
무엇보다도 좀 사람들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역위원장 일괄 사퇴라느니 당헌 당규에도 근거가 없는 부분을 하려면은 적어도 의총 속에서라도 아니면은 뭔가 최고회의를 열어서라든가 뭔가 충분히 논의를 해서 결정을 하고 이렇게 합의에 기초해서 추진을 해본다라든지 또 바른정당과 통합 문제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이 문제가.
그 말씀을 하셨고, 그러면 그래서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의원들이 당내에 많습니까?
저는 일일이 지금 아직까지 국정감사하느라고 대화를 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평소에 상식적인 선에서 항상 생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의원들도 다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직 세보지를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그 문제는.
세보시면 꼭 저한테 알려주시고요. <laughs>
<laughs> 참 걱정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안철수 대표와 생각이 같은 분들도 당내에 있겠지만 생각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분들 당내에 그런 뭐 여러 가지 노선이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건 노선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 자격이 안 되라고 하는 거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우린 일로 와야 돼, 혹은 절로 가야 돼, 뭐 이념적 노선이 다르거나 하는 건 모르겠는데 이렇게 역량 자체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건 좀 다른 이야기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당내에 많으면 당대표와 같이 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제 우리 그 안철수 대표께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네.
본인을 공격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비정상의 언급들 속에서는 늘 전가의 보도처럼 호남 민심이 동원된다라고 그랬는데 저는 어제 제가 올린 글에 호남 민심이란 말을 언급한 바는 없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호남 민심을 지금 안철수 대표가 이렇게 걸어놓는 의미는 이건 지금 부정적인 의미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호남이라는 것은 여든 야든 대한민국은 어떻든 지역구도 정치 속에서 영남 패권주의의 피해자들입니다.
네. 네. 네.
호남은.
네, 상당 기간 그랬죠. 예.
피해자들이죠. 사실은.
예.
소외받고 차별받고 하는 것이 호남이 피해자들인데 지난 총선에서 38석이라는 의석을 만들어준 데가 저는 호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뭐. 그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호남에 대해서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자꾸 왜 호남을 부담스러워하고 호남을 폄하하냐 이거예요.
38석 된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호남의 지역 정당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발목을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예. 그건 배은망덕한 태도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호남을 단단하게 자기 지지로 끌고 가면서 더 외연을 확장해 가야지. 그 불쌍한 어찌 보면 호남 아닙니까 사실은. 영남 패권주의에서 지금까지 차별받고 소외받은. 그러니까 이 호남에 대한 인식도 저는 생각을 좀 바꿔줘야지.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은 하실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안철수 대표가 같이 나와서 여기에 대해서 해명하거나 했으면 좋겠지만 안철수 대표는 저희 방송에 안 나오시는지라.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본인 당사자와 더 대화를 해야 될 일입니다. 예.
자, 요 사안은요. 진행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대표가 아마도 의원님께서 나가라는 건 아니었지만, 예, 이렇게 나오는 이상 자격이 확실히 없다라고 이제 발언을 하셨으니까 또 답이 있겠죠, 아마도?
이제 뭐 오늘 들어오신다라고 하니까 뭐 당내에서 충분한 아마 논의들이 있어야죠, 당연히.
예. 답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저희가 그 답에 대한 답을 의원님한테 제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기회에 좀 알아봐 주십시오. 의원님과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국민당 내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뭐 이제 논의들 해가다 보면 뭐 정확하게 파악이 되겠지만은 사실은 TBS에서 정치 이야기 하지 말자라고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는데 내가 나와서 본의 아니게 정치 이야기 하게 됐습니다.
예.
지금. <laughs>
<laughs> 급할 때는 다 저희를 찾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꼭 조만간 다시 한번 요 사안이 그냥 끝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그렇죠? 예.
잘 마무리돼서 우리 국민의당이 제대로 살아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잘 마무리는 안철수 대표의 퇴진입니까?
꼭 뭐 저는 퇴진을 뭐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퇴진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정말 제대로 인식을 하고 제대로 역할을 해야 된다.
예. 제대로 인식을 못하면 퇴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인식을 못하면 퇴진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이야기를 강조하는 겁니다. 뭐 너무 자꾸 진도를 많이 나가지 말자고요. 진도를 많이 나가지 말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국민의당 유성엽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아마 본인은 이것이 뭘 잘못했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걸 제대로 좀 인식을 하고 분명하게 바로 잡자. 이 의미가 이제 중대한 결단을 하라는 제 뜻이었습니다. 당초의 뜻이.
그 중대한 결단 단어가 이제 당대표직을 내려놓으라고 이해가 된 것 같은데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저도 보는 것이 이제 보도된 그 쓰신 글을 보면 당대표 출마하는 것도 비정상이고 비정상으로 출마했는데 당선된 것도 당이 비정상이다.
예. 예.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비정상적인 자격으로 출마해서 비정상적으로 당선됐으니 지금은 중대한 결단을 해서 당대표를 내려놓으시오. 이렇게 이해됐겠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그 말씀은 그때 이제 전당대회 직후 안철수 대표께서 제 방에 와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죠.
예. 예.
본인한테. 출마한 것도 비정상이었고.
아, 그때 이게 사석에서 나눈 얘기입니까, 이건?
그렇습니다. 비정상적인 출마를 통해서 당선된 것도 이 당이 비정상적이라는 거다. 그러니까 이 비정상적인 당을 정말 제대로 바로잡으려면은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좀 잘해주었으면 쓰겠다. 이제 이런 뜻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아, 그때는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 사석에서 했던 얘기를 연장선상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신 거네요, 말하자면.
그러면 그때 이제 전당대회 직후에 이제 제 방에 왔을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제가 했는데,
지금 비정상적인 상황이니 잘해달라라는 요지,
잘해달라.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중요한 과제다.
뒷부분이 있군요. 예.
그래서 여기서 중대한 결단이라는 것은 거기에 대한 인식을 다시 해달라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안 대표가 지지율도 당 지지율이 올라가지도 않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요런 말을 하니까 당대표 그만두라는 얘기로 이해가 되는 거는 좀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실제
실제 뭐 거기까지 제가 뜻을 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만은 뭐 그렇게 뭐 받아들이는 것도 또 뭐 그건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판단이겠다 싶습니다.
네, 이제는, 예.
예.
지금은요. 이제 이런 공방이 있고 나서 거꾸로 안 대표가 그러면 당신이 나가라.
예, 저는 사실은 당시 제가 어제 아침에 그 올릴 때만 해도 뭐 사퇴 이런 의미로 제가 받아들였던 것은 아니, 염두에 두었던 것은 아닌데,
당신이 나가라. 예. 사퇴하라고 한 것은 아닌데 거꾸로 되돌아온 건 당신이 나가시오.
어제 저보다 당에 있기가 불편하면 나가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 경악을 했습니다.
예.
이 대단히 그 미숙하고 부족했다.
예. 예.
또 특히 그렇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미수가 부족했다는 겁니까? 특정에서. 예.
특히 그 독일에 가서 한 발언 같은 경우는 아주 잘못된 발언 아니냐. 이제 이런 것을 지적해서 안철수 대표가 좀 보다 더 좀 제대로 좀 상황을 인식하고 해서 좀 분발했으면 쓰겠다 해서, 물론 뭐 중대한 결단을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은 뭐 중대한 결단이라는 것이 통상적으로 받아들이는 뭐 그런 의미로 한정돼서 했던 것은 아닌데 거기에 좀 발끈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쓰겠다.
제가 보니까.
<laughs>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했으면 쓰겠다고요?
저는 중대한 그 결단, 어제 정확한 표현을 넣으면은 지금이라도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 중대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중대한 결단을. 예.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중대한 결단이 필요하다가 아니라 중대한 결단을 했으면 쓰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예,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예, 중대한 결단이 필요하다.
예.
여기서 중대한 결단이라는 건 사퇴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저는 뭐 그 사퇴까지 염두에 두고 그런 말한 건 아니고 그건 진도가 좀 너무 많이 나간 이야기고.
그러면 그거 왜 중대한 결단은 뭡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그 당에 이를테면은 이제 독일에서의 그 복수 발언, 적폐청산이 복수라는 이런 표현, 이제 이런 표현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최근에 문제였지만은 그 전에 뭐 지역위원장을 당헌이나 당규의 근거도 없이 일괄 사퇴하라든지 또 뭐 되지도 않을 바른정당과 통합 가지고 당의 분란을 일으켰잖아요.
예. 예. 아, 적폐청산이 복수다. 예. 일거사퇴하게라든가, 예. 예.
지금 분열될 것이 뻔히 예상되는 가운데 실제 어제 그제 분열이 되지 않았습니까? 9명이 나갔는데
네. 바른정당에.
또 뭐 최근에 와서는 각 시도당의 사무처장을 중앙당에서 다 내려보내겠다.
예.
또 뭐 이게 또 원칙도 없어요. 어디는 뭐 당무사무처장, 어디는 뭐 정무사무처장으로 전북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어디는 뭐 그냥 그대로 사무처장만 또 교체하는 이런 결과고. 그래서 이런저런 걸 보면은 좀 당이 너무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운영 방식이 문제가 많다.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제대로 인식을 하고 좀 바로잡고 나가라 이런 의미죠.
큰 결단은 그런 의미입니까?
바로잡고 나가라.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대표가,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짧게 끊었는데, 안철수 대표가, 자신을 비판한 중진 의원에게 사실상 당을 나가라, 뭐 이런, 공방이 오가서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당사자를 직접 모셨습니다. 국민의당 유성엽 의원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전화로 하려고 했는데 직접 나오셔가지고 매우 감사합니다.
예.
<laughs>
사실 뭐 당사자를 좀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좀 이렇게 또 당내 또 뭐 제 우물에 침뱉기 격이 돼서 좀 거북살스러웠습니다만 또 이마저도 이렇게 보고 말씀을 나눠야 좀 정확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애초에 시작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사실은 저도 우리 그 내부망이죠.
예.
우리 그 거기에 가입되어 있는 거기에다가 이제 어제 정읍에서 서울로 올라오면서
아, 국민의당 의원들만 보는 내부 게시판 같은 거.
예, 거기 위원장들까지 또 포함돼서 보는 방인데 그것이 왜 외부로 이렇게 유출돼 가지고 그 오늘 아침에 제가 여기를 또 불려 나와야 되고 하는지 참
예. 예. 뭐 어떤 내용을 올리셨어요, 그때?
쉽게 말하면은 그동안에 그 당 1년에 운영하는 과정이.